전문의가 수면제를 추천하는 이유, 자세히 알아보면 이렇습니다. 일. 잠을 못 자는 것 자체가 큰 위험 요인이다. 만성 불면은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면역력 저하, 집중력 저하, 불안 우울 증가, 심혈관계 질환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잠을 못 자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뇌는 더 잠에 대해 예민해지고 불안감이 커지기 때문에 초기부터 악순환을 끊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응급조치처럼 수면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잠이 너무 안 와서 생활 자체가 무너질 때 수면제는 뇌를 수면 모드로 돌려주는 일종의 버튼 역할을 합니다. 이건 마치 통증이 너무 심할 때 진통제를 쓰는 것처럼 증상을 완화하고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급성 불면, 장례 후의 상실감, 우울 증상 초기 등에서 수면제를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건 치료 과정의 일부입니다. 삼. 근본 원인을 치료할 기회를 벌어주는 약이다. 불면은 보통 정신적 스트레스, 생활습관, 환경 변화, 우울증 등과 함께 옵니다. 수면제를 잠시 쓰면 뇌가 휴식하고 회복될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인지행동치료, 스트레스 관리, 약물치료, 생활습관 교정 등을 병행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수면제는 근본 치료를 가능하게 해주는 징검다리 역할입니다. 사. 전문의는 의존성까지 고려해서 처방한다. 요즘 수면제는 예전보다 의존성이나 부작용이 적은 약제들이 많습니다. 전문의는 환자의 상태를 보고 어떤 약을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쓸지를 정밀하게 설계해서 최소한의 용량으로 처방합니다. 한 번 먹으면 계속 먹어야 한다는 건 자기 판단으로 오래 복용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수면제는 회복을 위한 도구일 뿐이다. 잘 쓰면 인생을 살릴 수 있고 잘못 쓰면 의존성이 생길 수도 있는 양날의 검이죠. 하지만 전문의의 판단 아래 사용한다면 그건 분명히 치료이고 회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해시태그 결론. 수면제는 나쁜 게 아닙니다. 나쁜 건 방치된 불면과 자기 판단에 의한 오남용입니다. 수면이 무너지면 삶이 무너질 수 있으니 전문의의 판단에 따라 필요하다면 적절히 도움을 받는 것, 그게 진짜 건강한 선택입니다.